My life. 내 맘대로 살 거야 말리지 마.
다이나마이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이게 제주도가 이제 성수기가 돼가지고 너무 일이 바빠가지고 오랜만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일단 제가 원래 모자 안 쓰잖아요. 근데 모자를 쓰는 이유가 뭐냐면 아시겠지만 제가 셀프 컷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혹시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보고 오세요. 이제 중단발일 때랑 이제 중단발 맞나? 아무튼 거의 단발일 때랑 그리고 조금 더 잘라서 약간 깔끔하게 잘랐을 때, 그리고 최근에는 그 바리깡 미리수를 잘못 조절해가지고 제가 머리를 이렇게 날려 먹었습니다. 뒤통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멋있죠? 그래서 <laughs> 요즘은 이렇게 모자를 쓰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왜 찾아왔냐? 예? 이제 여러분들 카페 일하시면서 필수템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제가 왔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좀 유명하다는 카페들, 또 로스터리 카페들, 자기가 커피 좀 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에스프레소 저울 또는 뭐라고 할까요? 그 portafilter 저울을 사용을 하죠. 네. 근데 이제 인스타 영상이나 이렇게 페이스북 같은 데 많이 올라오는 그런 유명 업체들 바리스타분들이 사용하는 저울은 너무 비싸요. 30만원 정도 하는 저울인데 이제 아는 지인분이 그걸 사용하시는데 잔고장이 너무 많고, 그리고 수리 한번 맡기려면 미국으로 왕복 배송해야 되는데 그 택배비도 만만치 않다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알아본 바는 이제 정식으로 수입하는 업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2년간은 무상 서비스가 된다고 저는 알고 있었는데, 그래도 그런 부분이 조금 잔고장이 많다니까, 예? 막상 딱 써야 되는데 필요한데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보다는 조금 저렴한 10만원대 저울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자, 이름은 펠리시타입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이제 무게는 약 한 손으로 들어보니까 한 2kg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에 열어보면 구성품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뭐 보증서 같은 거 하나 들어있고요. 설명서가 들어있는데요. 이 설명서로 말할 것 같으면 다 중국말입니다. 네, 그래서 해석이 전혀 안 돼요. 그래서 뭐 대충 그림으로 보고 알아봐야지 했는데도 그림으로 봐도 모르겠더라고요. 물방울 있고 뭐 네모 있고 뭐 샬라샬라. 그래서 <laughs> 사용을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마음대로. 아무튼 뭐 여기 무게추, 이거는 아마 제 생각에 100g인데 테스트할 때 이제 0점 맞출 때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게 하나 들어있고, 이제 전원 케이블, 하나 들어있고, 그 다음에 실리콘 커버, 그리고 저울이 들어있습니다. 아주 깔끔하니 예쁘게 생겼죠? 저는 생각보다는 작다고 느꼈어요. 사실 저는 손바닥보다는 조금 크고 길 줄 알았어요. 이것은 이제 에스프레소를 추출할 때 샷 글라스를 올려놓고 사용하는 거라고 해요. 그러니 그런 거라고 하죠. 치죠. 그래서 이제 실제로 한번 사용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테스트 한번 여기서 해볼까요? 전원 한번 키면 펠리시타 뜨죠? 자, 이쪽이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무게예요. 그래서 손으로 눌러보면 무게 올라가죠. 그래서 무게추 100g. 자, 이거는 이제 시간이 없이 무게만 나오는 모드예요. 그래서 올려놓으면 100g. 자, 이쪽 끝에 놔도 정확히 무게를 잽니다. 지금 100.1g으로 나오는데, 예, 이 추가 0.1g 무겁나봐요. 네, 101g, 100.1g. 끝에 놔도 정확히 무게를 잡죠. 그래서 이제 아까 모드로 돌아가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옆에 물방울 모양이랑 네모 모양이 뜨는데 그게 두 개 다 나와야 에스프레소 추출할 때 사용하는 모드 같더라고요. 그래서 물방울, 네모 이렇게 나왔죠. 자, 이 상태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가까이 오시면, 가까이 오세요. 자, 우선적으로다가 샷글라스를 올려주고, 자, 0점을 알아서 맞추죠. 오토입니다. 그래서 추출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그람수 뜨면서 자동으로 인지해서 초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럼 내가 원하는 그람수를 맞춰주고 추출 시간도 맞춰주면 돼요. 만약에 60g에 25초 이렇게 맞췄다. 지금은 60g이 조금 안 됐는데 거의 한 18초, 19초 나왔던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이거는 본인의 에스프레소에 따라서 맞춰주면 되고, 지금 약간 방울방울 떨어졌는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방수입니다. 예. 생활방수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뭐 원하는 세팅으로 맞출 때 필수적으로 필요한 저울이 아닐까 싶어요. 방금 보셨죠? 약간 소름 돋잖아. 딱 에스프레소 떨어지니까 무게 인지하니까 바로 초, 2초, 2초, 3초. 그러니까 이제 귀찮은 게 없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막 시간 재고, 에스프레소 막 그람수 재고, 더군다나 딱 샷글라스 2잔 올라갈 만큼 여유로운 공간이 준비가 되죠. 네. 그래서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뭐냐면 이 저울이 기능이 하나 더 있어요. 뭐냐면 어플리케이션 들어가시면 이 펠리시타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이것만 다운받으시면 이제 블루투스로 자동으로 연동이 돼요. 그래서 가까이 와보시죠. 그래서 이렇게 연동이 된 상황이고 스타트 누르면 같이 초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동시다발적으로 진행이 되고, 자, 아까 모드로 돌아갈게요. 에스프레소 잡았던 그 다음에 자, 한 번 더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마감 전에 급하게 <laughs> 영상 찍는 거라서 좀 지저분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올려놓고 0점 자동으로 맞춰주고 추출 시작하면 핸드폰에도 마찬가지 인지를 하죠. 그래서 핸드폰으로도 본인이 원하는 세팅, 뭐 물 온도까지 자기가 세팅을 값을 넣어서 제 생각에는 여기 데이터 보관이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저 저울 같은 경우에 후에도 이제 제가 찾은 바로는 중국말로 된 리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헷갈렸어요. 사용법이 어떻게 하는지. 근데 대충 유튜브 보니까 아까 그 물방울 표시 있잖아요. 물방울 표시랑 네모 표시 뜨게 하면 에스프레소 추출하는 세팅 값으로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그런, 만약에 이제 이런 저울이 필요하시다 하면 펠리시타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 달 정도 써보고 또 그 이후에 문제점은 없는지 다시 리뷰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새로운 기능 발견하면 발견한 족족 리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리뷰였지만 한글 리뷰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데니였습니다.